제가 만약에 투자를 하면 그 종목을 똑같이 투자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그러시면 안 되고 그 말을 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고지하고 하려고 합니다. 네, 그동안 제가 그렇게 말을 했다면 네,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굉장히 많이 이제 하락을 했었어요. 비트코인을 많이들 이제 거래를 하셨었는데 포인트가 너무 많이 빠져서 굉장히 이제 아찔했죠. 네, 보시는 것처럼 6600까지 갔다가 5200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제 급락 장세가 너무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계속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제 코인 시장이 전부 다 파란색이었어요. 아시죠? 네, 그리고 밤이나 저녁쯤 됐을 때는 대부분이 마이너스 10에서 20 혹은 30%까지 빠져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아마 보신 분들은 오늘의 상승이 그냥 다 빨갛다고 보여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현재의 시황을 보면 퍼센테이지가 그리 높진 않습니다. 네, 주식으로 치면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인데, 코인에서는 하락한 거 대비는 많이 오르는 건 아니어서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의 의견은 조심해야 되는 시장이 온 것 같다 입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이 빠지게 되면 그와 같이 전부 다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이제 개별 종목이나 이런 거 주식이랑 좀 다르게 지지 라인을 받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투자하실 때 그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많은 돈을 투입해서 코인을 하시게 되면 위험 부담이 굉장히 클 것 같다라는 부분을 한 번 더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리플 옮겨서 이제 바이낸스까지 한 거 이제 말씀드렸는데, 저번 시간에 바이낸스 거래를 보여드렸고, 그 다음, 그날도 하락했지만 그 다음 날도 하락을 많이 했죠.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를 한 그 시점에 다음 날 만약에 숏 포지션을 잡고 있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났었겠죠. 그래서 그냥 일반 업비트로 이제 거래를 할 때는 주식처럼 상방밖에 정조준을 못 하잖아요. 매수 포지션밖에 취하지 못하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제와 같은 상황에서 파란불이 들어와서 매도를 할 것 같다, 해야 될 것 같다 그러시면 숏 포지션도 가능한 바이낸스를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거래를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레버리지를 제 영상에서는 50배를 썼었지만 실질적으로 선물거래에서, 바이낸스 선물거래에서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이제 업비트 창을 열었으니까 업비트 먼저 설명을 드리면, 네, 리플이 이제 회복을 하고 있고, 펀디엑스는 2점 후반대에서 3점 초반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추세선을 이탈하는 걸 잘 보라고 펀디엑스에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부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코인 시장이 어제 급락을 하면서, 네, 지금 요 부근 2.8 부근에서 이 추세, 예를 들어서 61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폭락을 했어요. 보이시죠? 아마 포지션이 있으셨던 분들은 여기서 굉장히 당황을 하셨을 테고, 포지션이 없으셨던 분들 중에 고수분들만이 네, 2점 초반 라인에서 아마 재매수를 하셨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 정도의 폭락이 일어나면 거래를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상승을 주었고요. 네, 다시 회복을 하는 모습이에요. 일단 저의 투자 방식은 어떠냐면, 추세선을 한 번이라도 이탈하면 그 다음 종목은 사실 불안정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코인이니까 또 그게 똑같이 적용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회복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를 보는데, 어제의 하방을 오늘 상방으로 지금 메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 하루밖에 걸리지 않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급등도 보여주고, 네. 이런 면에서 아마 매수 평단가가 3점 후반대이신 분들이라면, 네, 2점 후반대에서 평단가를 낮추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혹시 진입하실 분들이라면 일단은 2.5 라인을 보거나 아니면 2점 후반대는 들어가시는 것도 소액으로, 그러니까 전 자산의 한 10% 정도 소액으로 들어가시는 건 괜찮지만 전액을 다 여기서 집어넣는 건 위험 부담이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61봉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상승을 하고 있지만 60분 봉으로 봤을 때는 단기 추세가 지금 하락의 패턴이 그려져요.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전반적인 그러니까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는 상방을 하고 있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하락의 포지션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서 아마 3.5가 오늘의 마지막 고가가 될 수도 있는 현재 시점은 그렇거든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한 베팅 투자보다는 소극적 베팅으로 투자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2.4 라인이 이제 저가 라인인데 이거를 지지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이탈하게 되면 뭐 재매수 구간이라고 보실 수도 있죠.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저점에서 반등이 크게 나왔으니까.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차트에서는 하락의 패턴을 보였을 때 전저점을 지킨다 하더라도 다시 상방의 힘은 굉장히 이제 과부하가 걸린다 그래야 되나? 좀 과도하거든요. 그 뭐라 그러죠? 과중이 돼요. 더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왜냐면 다른 분들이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 약간 외부적인 자금이 유입되기가 쉽지 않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 판단하셔서 만약에 저라면은 이제 소극적으로 대응을 할 것 같고 2.4 부분을 이탈하면 이제 추가 매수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이제 펀디엑스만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걸 제가 사라고 이렇게 종용해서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투자는 개인의 판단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차트의 모습이 제가 볼 땐 그러하다. 그리고 댓글로 이렇게 종목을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이제 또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종목은 크게 뭐 다루진 않을 거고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정자산, 그러니까 코인으로 치면 굉장히 변동이 크지 않은 안전한 이제 변동의 흐름을 보여줘요. 그래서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리플이나 뭐 비트코인 아니면 이더리움, 이렇게 큰 종목들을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크게 이렇게 눈이 가진 않고요. 그리고 폴카닷 같은 경우가 다시 또 견조하게 본인 흐름을 찾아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페이코인은 빠르게 회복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2000선 라인을 다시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부분으로 봐집니다. 그리고 가스가 이제 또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가스는 제가 이렇게 좀 정이 안 간다 그래야 되나? 제가 이렇게 투자할 만큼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아서 그냥 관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업비트에 대한 설명 마무리해 드리고요. 이제 바이낸스로 넘어왔습니다. 어제 같은 엄청난 숏 포지션이었을 때, 수익 기회가 왔을 때는 매도 베팅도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바이낸스를 어플을 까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선물 거래를 꼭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시장을 흐름을 보시게 되면, 아, 나도 이럴 때 투자를 하고 싶은데, 하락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를 참고해서 이제 시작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새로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알려드린 거고, 네, 선물 시장에서는 USDSM 메뉴 왼쪽에 보시면 네, 조 모양으로 돈이 이제 들어와야 돼요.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네, 현재 저의 포지션은 이제 없고요. 다 이제 저는 그때 정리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 지갑으로 이제 돈을 보낼 건데 홈에서 입금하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입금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네, 암호화폐든 법정화폐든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플이 그나마 가격 변동이 크지 않고 안전자산 정도로 생각이 되니까 왜냐면 비트코인 너무 가격이 이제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리플 정도로 네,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누르시면 제가 이해했습니다. 계속하십시오 버튼을 누르면 저의 이제 입금 창이 떠요. 그래서 그 입금 주소 이제 태그를 복사하고 입금 주소를 복사하고 태그를 복사해서 코인을 출금할, 예를 들면 이제 업비트가 되겠죠. 업비트로 돌아가서 네, 업비트에서 입출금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네, 코인을 출금할, 예를 들어서 리플을 제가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출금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출금하기를 누르시고 아까 바이낸스에 나왔던, 그러니까 출금 수량은 뭐 원하는 만큼 퍼센테이지를 누르시면 되고, 바이낸스에 나왔던 잠시만요. 아, 제가 지금 최소 단위의 돈이 없어서 네, 지금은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서 누르시면 출금 신청을 누르면 그 바이낸스에 나왔던 주소 그리고 태그 주소 두 개를 입력하는 창이 열려요. 그래서 그 주소를 입력을 해요. 그러니까 복사를 하시면 되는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데, 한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누르시면은 출금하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네, 다시 바이낸스로 왔어요. 그런데 출금 신청을 진행을 하셔도 우리가 은행 계좌 거래를 하는 것처럼 바로 돈이 입금이 되는 거가 확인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코인에서 코인으로 넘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똑같이 입력을 하셨다면 편안히 기다리시면 입금 확인이 되실 거고, 혹시라도 오타가 있다면 잘못된 주소로 돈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돈을 다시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코인을 전송하실 때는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코인 거래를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네, 그래서 소액으로 전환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입금 확인을 지갑을 누르셔서 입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잘 이제 들어왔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돈을 다시 달러로 전환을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건데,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오전에 영상을 못 찍어서 점심시간에 이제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실제 거래, 실제 금액을 전환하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매수 쪽에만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기존의 다른 여러 가지 어플과 또 바이낸스에서는 매수도 투자할 수 있고 매도도 투자할 수 있다라는 선물거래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굳이 레버리지를 쓰지 않는다면 충분히 여러 포지션, 내가 선택한 여러 포지션에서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걸 앞으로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것도 떨어진다 절망만 할 게 아니라 그 떨어지는 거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런 부분들 같이 다루면서 나중에 투자하는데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